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오늘은 어깨가 잘 뭉치는 분들을 위한 영양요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제가 예전에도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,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최근에 제 좀 지인들 중에 어깨가 좀 뭉쳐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찍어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우리 몸에서 가장 근육이 좀 잘 뭉치는 곳이 목하고 어깨 쪽인 것 같아요. 어떤 특정 자세로 이렇게 고정된 자세로 너무 오래 이렇게 있다거나 특히 이렇게 핸드폰 많이 보는 분들 해당이 될 수 있고요. 어, 또 이렇게 스트레스 같은 걸 훅 받아도 이렇게 어깨가 뭉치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. 어, 그래서 어, 어깨가 뭉치게 되면 정말 돌덩이 하나를 이렇게 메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무겁고 또 이쪽으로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머리도 아플 수가 있고 어, 피로감도 되게 많아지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어, 어깨 근육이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풀어져 있는 상태가 좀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깨 근육이 현재 많이 뭉쳐있는 상태라면 어, 이렇게 도수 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주물러서 풀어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물리치료를 받으시거나 또 뭐 먹는 약으로 소염 진통제나 근육이완제를 복용하셔서 좀 풀어주시는 방법도 있고 또 파스를 통해서 이렇게 자극을 해서 풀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빨리 좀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. 좀 반복적으로 계속 어깨가 자주 뭉쳐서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뭉치지 않게 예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. 어, 그런 분들한테 일 차적으로 필요한 게 바로 마그네슘입니다. 마그네슘은 굉장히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에서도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어, 그냥 그 기운을 내게 하는 영양제로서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. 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 대응하는 부신 호르몬의 원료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이완시키는데도 되게 중요한 성분입니다. 그리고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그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조효소로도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우리 몸의 그런 대사작용을 위해서도 굉장히 필요하고요. 어, 또 가장 마그네슘을 우리가 현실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곳은 바로 근육 쪽인데요. 어, 많이들 알고 계시다시피 이렇게 눈떨림 있을 때하고 다리 쥐날 때 사실 마그네슘 영양제를 가장 많이 찾으시거든요. 어, 그만큼 근육이 떨린다거나 근육이 뭉친다거나 이런 근육 쪽에 문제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미네랄이 바로 마그네슘인데요. 마그네슘은 근육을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어깨 근육이 심하게 이렇게 잘 뭉치는 경우에도 마그네슘을 꾸준히 복용을 해주시면 이렇게 뭉치지 않게 이완되게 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, 근육이 뭉치는 거를 좀 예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마그네슘 영양제를 좀 어, 꾸준히 복용하시기를 꼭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거기에다가 좀 더 추가해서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좀 그 전칠삼이라는 제품이 있어요. 전칠삼이 어, 생약 성분인데 주로 어혈을 풀어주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깨가 많이, 어깨나 어디가 뭉쳤을 때 한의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어, 사혈을 해서 이렇게 탁한 피를 빼주면 이게 순환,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이렇게 좀 근육이 어, 유연해지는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이 전칠삼은 그냥 먹기만 해도 그런 어혈을 풀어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뭉친 곳에 그런 쪽의 흐름을 원활하게 좋아지게 해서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그네슘에다 이 전칠삼을 같이 추가해서 드시면 훨씬 더 빨리 이렇게 근육이 풀리는 어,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서 어, 전칠삼을 하나 추가를 해드리고요. 어, 전칠삼이 들어간 제품이 약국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, 그거를 좀 전칠삼 제품을 달라고 하셔서 같이 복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또 하나를 추천해 드리자면 어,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근육이 뭉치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어, 간 영양제를 좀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. 한방에서는 간, 간이 근육을 주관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렇게 간에서 열이 발생을 하면 그게 좀 근육을 뭉치게 하는 어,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간 기능을 돕는 여러 영양소하고 어, 간 열을 좀 꺼주는 그런 간 영양제를 같이 복용을 해주시면 어, 훨씬 스트레스에 대한 그런 그 작용도 좀 낮춰지고요. 스트레스를 좀 덜 받게 되고요. 또 그런 스트레스 열에 의해서 근육이 뭉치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마그네슘 플러스 어, 간장약 이렇게 같이 드셔주시면 좋겠죠. 뭐 심한 분들은 세 가지를 같이 다 드실 수도 있고요. 어, 딱 한 가지만 드시고 싶다고 하, 하면은 그냥 마그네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마그네슘 한 가지를 좀 꾸준히 복용을 해주시면 어, 좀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근육이 자주 뭉쳐서 어깨 근육이 자주 뭉쳐서 힘드신 분이라면 어, 이런 방법으로 영양요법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 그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또 어, 너무 고정된 자세로 어떤 뭐 핸드폰을 너무 오래 보신다거나 컴퓨터를 너무 오래 하신다거나 어, 이렇게 내 어깨 근육을 뭉치게 하는 원인이 뭔가를 좀 잘 파악하셔서 그런 것을 좀 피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어깨 근육이 자주 뭉쳤을 때 좀 예방하는 영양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